예, 우리 찬송가 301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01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우리 함께 잠시 묵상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부어주신 긍휼과 은혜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이나 능이나 자격과 권세가 우리의 삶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을 이 아침에도 단순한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내게 주신 이 하루가 얼마나 귀한지를 깨닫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주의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 2서 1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요한 1서 다음에 있는 요한 2서 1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요한 2서 1장 1절부터 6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2서 1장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시작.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스토커라는 단어를 우리가 들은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 스토커라는 단어가 이미 우리 안에 일상 가운데 좀 익숙해져 있죠. 스토커들이 어떤 사람을, 대상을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냈을 때 그 사람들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자신이 사랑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로 인해서 어떤 파생되는 아주 안 좋은 일들이 있다 하더라도 항상 그 사람들이 뭐라고 자꾸 얘기합니까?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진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소름 끼칠 때가 있죠. 예. 어떤 좀 사랑에 목마른 사람은 나는 스토커라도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사람도 봤습니다만은, 예, 그는 무서운 소리죠. 스토커도 자기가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사랑이 아니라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소유욕, 예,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는 자신의 욕심이라고 할 수 있죠. 꼭 스토커가 아니라 하더라도 자식을 사랑할 때도 우리가 잘못하면 사랑이라고 말하면서도 소유욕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 되지 않는 자녀를 이렇게 통제하려 하고 강박하고 강압해서 내 안에 굴복시켜서 자녀가 찍소리도 못하게 하는 것, 그게 사랑이라고 착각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사랑에 대한 오해와 잘못된 생각들이 우리 안에 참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진리에 대한 문제도 비슷한 것 같아요. 진리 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좀 받아들이십니까? 물론 우리가 진리 이라면 우리 기본적으로 말씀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진리 이라면 뭔가 이게 좀 느낌적으로 이게 아까 사랑과는 좀 다른 느낌? 예, 그렇게 자꾸 생각을 하죠. 그 무신론자들은 진리는 힘 있는 자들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우리 안에 있는 진리는 그 다 전부 다 힘 있는 자들을 위한, 그러니까 뭔가 진리라면 뭔가 권위, 힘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진리에 대해서도 좀 오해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본문으로 가서 1절 2절을 보면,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부녀와 그의 자녀들이라는 것은 교회 공동체를 뜻합니다. 교회 공동체에게 편지하는데 내가 참으로 너희들을 뭐한다? 사랑한다 라고 얘기하죠. 예, 사랑한다고 얘기합니다. 나 진심으로 너희들을 사랑해. 예, 그리고 또 나뿐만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사람도 사랑한다. 예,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사랑이 넘칠 때 우리 안에 뭐가 또 넘친다고 말하죠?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가 넘친다. 진리로 말미암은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3절 끝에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진리와 사랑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즉 사랑과 진리는 어떻다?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진리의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지요? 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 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즉 진리와 사랑은요, 분리되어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 아까 말한 대로 스토커나 자기가 가진 소유욕을 사랑으로 정당화하는 것은 그릇된 사랑이죠. 왜죠? 진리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 진리를 말하면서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보이신 진리이신 그분이 보이신 사랑과 전혀 다른 진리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는 반드시 사랑으로 드러나고 그 사랑은 진리 안에서 행하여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진리와 사랑에 대한 이 이분법, 우리도 모르게 자꾸만 이렇게 이분법이 있습니다. 사랑은 진리로 말미암아서 강해지고 행하여지는 것이고, 진리는 사랑 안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와 사랑을 자꾸 구분하고 분리하면요, 이상한 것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가운데 진리와 사랑이 넘치게 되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3절 다시 볼까요? 너희 가운데 사랑이 있고 진리가 있다면 또 뭐가 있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부터 뭐죠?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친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올바른 사랑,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사랑, 진리와 사랑이 함께 있을 때 우리 안에 뭐가 넘칩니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랑한다고 얘기할 때, 또 아니면 우리가 마음이 맞다고 얘기할 때 자꾸 유유상종을 얘기하거든요. 유유상종이 뭡니까? 끼리끼리 모이는 거. 예. 그걸 공동체라고 착각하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 유유상종, 자기들끼리 마음만 사람끼리 모여갖고 하면 와, 우리 공동체야, 이건 착각이죠. 예. 뭡니까? 우리와 전혀 다른 사람, 우리와 방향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예. 또 이런 거 이제 느낌적인 느낌이 다른 사람, 예. 그 다른 사람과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가 되는 것이 바로 사랑인데, 우리 자꾸 유유상종을 이게 뭔가 이렇게 공동체다 착각하고요. 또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진리를 자꾸 내세우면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사라진 잘못된 오도된 뭐 이렇게 교조주의라고 그러죠. 교리적인 냄새 확 풍기면서 그런 게 뭐 아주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는 혐오와 배제가 마치 정말 엄청난 뭐 하나님의 그 뜻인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가운데 뭐가 넘쳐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우리가 요즘 환대라는 말을 참 많이 씁니다. 환대. 그죠? 물론 우리가 환대하는 건 원래 좀 잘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인데, 예, 그렇습니다. 좀 잘해줘야 됩니다. 좀 서로서로 잘해줘야 됩니다. 예, 잘해줘야 되는데 그 환대는 그냥 좀 잘해주는 것을 넘어서 우리가 아는, 우리가 믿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환대는 뭡니까? 주께서, 아버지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서 베푸시는 진정한 은혜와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긍휼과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평강이 우리 안에 넘치는 것이 진정한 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는 것은 단순히 스타일이나 기질의 문제가 아닌 것이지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있을 때, 그 진리의 말씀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행하여질 때 우리 안에서 뭐가 넘칠까요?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동체가, 아니 또 나 자신을 돌아보더라도 나는 정말 무엇이 넘치는 사람인가?
사랑이라는 미명 아래 그릇된 것을, 그릇된 소유욕이나 그릇된 욕망을 정당화하고 있지는 않을까. 그죠? 또 진리라는 미명 아래, 예? 사랑이 없는, 어떻게 보면 참 냉정하고 혐오와 배제가 가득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전혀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을까. 항상 저희들 제 자신을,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도 요한은 4절과 5절과 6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4절을 보니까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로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계명을 받았고 너희가 계명대로 진리를 행했다라고 했는데 이게 뭘까요? 요한일서 3장 23절에 보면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다. 계명이 뭔 줄 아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네, 우리가 받은 계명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안에서 넘쳐나야 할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서 사랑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죠. 5절에 보십시오. 부녀요. 이 부녀란 말은 항상 교회 공동체를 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네게 구한다. 맞아? 서로 사랑하자. 왠 줄 아니? 이것은 새 계명이 아니기 때문이야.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받은 계명이란다. 우리가 받은 유일한 계명일지도 모르겠다. 우리가 받은, 처음부터 받은 복음이 바로 이거야. 뭐냐? 서로 사랑하는 것이야. 예수 그리스도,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꾸 신박한 거, 뭔가 가슴에 팍 와 꽂히는 거, 뭐 이런 거, 아니면 좀 뭔가 이렇게 나를 좀 만족시켜주는 거, 자 이런 데 자꾸 몰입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탁 뭔가 땡기고 뭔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다가오면 우와라고 흥분을 자꾸 하는데요. 우리 안에 필요한 게 뭘까요? 신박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뭐 새롭고 막 획기적인 게 필요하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안에 필요한 게 뭘까요? 원래 받은 계명, 원래 받은 복음. 예. 뭡니까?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5절에도 보십시오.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쓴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받은 것이라, 너희가 가진 것이라고 했죠. 그리고 6절도 끝에 보십시오. 너희가 이 계명은 어떤 건지 아냐? 처음부터 들은 거야. 처음부터 가졌고 처음부터 들어왔던 거야. 근데 너희가 뭐가 문제가 있는 줄 아니? 이 문제란 것은 질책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권면하는 것이죠. 사랑이 너희 가운데서 행하여지는 거야.
계명이 있다는 걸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받은 그 원래 가장 중요한 그 첫 계명이 있다는 것을 너희가 아는 것이 아니라 그 계명을 따라 뭐 하는 것? 행하는 것이다. 사랑 가운데서, 진리 가운데서 바로 행하는 것. 이것은 행한다는 말은 걸어가다, 살아가다 이런 뜻이거든요. 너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것이다. 저는 우리의 공동체가 진리 안에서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그냥 가장 가장 기본적인, 가장 원초적인 주께로 받은 첫 계명, 주께로 받은 가장 좋은 계명, 이 계명으로 돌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이서 1장 1절부터 6절까지 다시 한번 보세요. 키워드들을 좀 보면 어떻습니까? 사랑, 진리, 은혜, 긍휼, 평강, 그리고 4절에 보니까 기쁨 있죠. 이런 키워드, 중요한 이렇게 단어들의 맥락을 보면. 그래서 이것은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너무 이렇게 교조적이 되면 진리는 뭐다, 사랑은 뭐다, 은혜는 뭐야, 긍휼은 뭐야, 이런 식으로 자꾸 구분하고 있는데 이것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우리 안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우리의 삶이요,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고 우리에게 주신 삶의 편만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살기에도요, 우리 인생은 짧아요. 짧다니까요. 예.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살기에도 짧아요. 얼마 안 남습니다. 예. 진리 안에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 진리 안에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정말 돌아볼 것은 나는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사람인가? 나를 통하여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는가? 그래서 나는 기쁜가? 예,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리 안에 사랑함으로 기쁨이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노년의 사도, 이제 많은 세월의 삶을 살아왔던 이 요한이 교회 공동체에게 남기는 이 권면들, 동일하게 우리에게 남기는 권면인 것을 깨닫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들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너희가 진리로 말미암았음을 잊지 말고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 사도 요한이 겪은 삶의 여정이요, 또한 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가슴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라는 미명 아래 혐오와 배제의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랑이란 미명 아래 나의 소유욕과 나의 욕망을 충족시키는데 살아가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서 또한 사랑을 행함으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나를 통하여 흐르는 기쁨의 삶이 나의 삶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있는 곳곳에서 이 사랑의 강물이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사랑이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주여 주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